예, 간암의 수술적 치료 중에 근본적으로 치료가 가능한 방법이 있고, 그게 안 될 때 이제 비근치적 치료가 있죠. 근치적, 근본적으로 치료가 가능한 근치적 방법은 수술적으로 잘라내든지 고주파 열 치료로 그 태우든지 아니면 알코올을 주입해서 암을 죽이든지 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고, 그런 근치적 치료가 안 되는 경우에는 색전술이라든지 뭐 항암치료라든지 방사선치료라든지 그런 치료들을 합니다. 즉 색전술, 어, 영어로 약자로 티에이씨이라고 합니다. 동맥을 통해서 이제 항암 약제를 넣어서 그 암세포를 죽이는 방법이라고 해서 Transarterial Chemoembolism이라고 해서 첫 글자를 따서 티에이씨이라고 하는데, 이 색전술은 완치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언젠가는 재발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. 보통 재발의 확률은 일 년 동안에 십팔 퍼센트이고 오 년 이내에 삼십삼 퍼센트로 집계되어 있습니다. 사실 근치적인 치료라는 수술적 절제를 하더라도 재발률이 칠십 퍼센트나 되고, 간 이식 후에도 이 년 이내에 오십 퍼센트에서 재발될 정도로 간암은 재발이 흔하고 따라서 예후도 안 좋은 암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러므로 간암을 진단받은 경우에는 근치적 치료를 하시든 비근치적 치료를 받든 항상 관리를 열심히 해서 재발을 막도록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.